총장과의 체험 요트, 오늘 우리 동명대학교 학생들과 수영 마리나에서 출발해서 오륙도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리 동명대학교 오려고 하는 예비 학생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 요트 체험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다에서 파도와 싸우면서 나아가는 그 여정이 여러분들의 인생 항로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한 우리 정신을 살려 우리 학생들의 미래 개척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Do-ing 인재 육성 동명대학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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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생각보다 바람이 불지 않아서 이 요트의 묘미를 우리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어, 하지만 안전을 생각해서 요트의 체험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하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날씨였던 것 같고요.
저는 대학 이 학년 때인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요트를 직접 만들어서 세일링을 했습니다. 칠십구 년도에는 부산의 송정해수욕장에서 개최된 전국대학 요트 선수권대회에 나가서 입상한 경력도 있습니다. 영국 유학 시절에는 영국 친구들과 함께 스코틀랜드 서쪽 바다를 세일링하기도 했습니다. 대학생 시절 바다에서 경험한 많은 시간들은 제가 힘들 때 포기하지 않고 더욱 힘을 내게 하는 용기와 자신감을 주었고 오늘날의 제가 있기까지 정말로 큰 힘이 됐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나라 광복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삼 박 사 일간의 부산 독도 왕복 요트 대항해를 했습니다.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독도에서 광복 칠십오 주년인 팔월 십오일 아침 해를 맞이하면서 일제강점기 시절 나라를 찾기 위해 헌신하시고 목숨까지 바치신 구국선열들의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세일링 멋지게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동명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예비 학생 여러분, 요트 체험해 보시기를 권유합니다. 동명대학교 Do-ing 대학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